안녕하세요, 아맞따 여러분. 여러분들의 응원 속에 저 올리 그리고 미아, 랩쌤은 모두 모두 행복합니다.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맞화조 시험은 문제은행식 출제라서 기존에 출제된 문제풀이들이 또 출제될 수 있습니다. 또한 아직 이 회까지밖에 시험을 보지 않아서 문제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출제되지 않은 부분들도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삼 회 시험은 그래서 더욱 어려운데요. 우선 출제된 문제라도 확실히 보고 넘어가셔야겠죠? 기대하고 기대하시는 바로 그 이 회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피부 구조 문제는 많이 공부하신 머켈세포, 각질세포, 비만세포 등에 대해서 출제되었고요. 피부의 자연노화에 따른 피부 변화의 문제도 있었습니다. 실전 문제집에서 풀어보신 분들도 있으시지만 그런 문제를 본 적이 없다 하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피부의 자연노화로 인해 표피와 진피가 접한 기저막의 굴곡은 평평해집니다. 각질층의 세포 크기가 커지고 얇아지고요. 콜라겐 손상으로 탄력이 감소됩니다. 멜라닌 세포수가 감소하고 색소 침착이 증가합니다. 매 십 년마다 멜라닌 세포의 수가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감소하여 피부색이 전체적으로 옅어지고 자외선에 대한 보호 능력도 감소됩니다. 햇볕에 의해 피부가 일광 화상을 입을 위험성도 높아져요. 표피의 두께는 나이가 들어도 별로 감소하지 않지만 노인의 진피 두피는, 진피의 두께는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줄어들고 진피의 세포수나 혈관수도 전반적으로 감소합니다. 다음으로 피부 구조의 문제에서는 그림 문제가 출제되었어요. 그림을 보고 각질층인지 기저층인지 알 수 있을 정도로 익혀두세요. 화장품법 제십오 조 제이에 따른 제십오 조의 이에 따른 동물 실험에 관해서는 아맞따에서 다룬 내용을 참고해 주세요. 동물 실험을 예외적으로 허용하는 경우를 잘 정리해서 아는 분들이라면 모두 쉽게 맞출 수 있는 문제가 이 회에 출제되었습니다.
이 회 시험에서는 피부 구조에 관한 문제가 일곱 개 정도 나왔어요. 어마어마하죠? 일곱 문제면 문항별 배점이 달라도 칠십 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천 점 중에서 칠십 점이면 칠 퍼센트 정도, 꽤 큰 비율을 차지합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 세포에 관한 문제가 다섯 문제 정도예요. 세포 외우지 않으신 분들 지금이라도 철저하게 외우세요. 어디에 존재하는지, 역할이 뭔지 꼭 외우세요. 시험에 나온 멜라닌 형성 세포를 볼까요? 멜라닌 형성 세포 하면 멜라노솜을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죠. 멜라노솜. 멜라노좀이라고도 부르는 이 세포 소기관인데요. 멜라닌 세포 속에 들어있는 세포 소기관입니다. 멜라닌이 표피의 기저층에 있는 멜라노사이트에서 생성돼서 멜라노솜의 형태로 합성됩니다. 멜라닌 세포는 이렇게 생겼어요. 자, 그리고 여기 세포 핵이 있어요. 이게 멜라닌 형성세포, 멜라닌 세포입니다. 그럼 여기서 멜라노솜이 만들어져요. 만들어져서 이제 기저층에 있던 게 각질층으로 이동합니다. 여기가 각질층이에요. 각질층. 이 부분은, 아랫부분은 기저층이지요. 시험에서는 멜라닌 형성세포가 직접 기저층에서 각질층으로 이동한다고 틀린 내용이 나왔습니다. 어느 정도 철저하게 구분해야 하는지 아시겠죠? 여기 그림을 제가 그려놓은 것처럼 멜라닌 형성세포가 각질층으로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멜라닌 형성세포 안에서 만들어진 이 멜라노솜이라는 물질이 기저층에서 표피층으로 이동, 각질층으로 이동하는 것입니다. 진피에 존재하는 세포 중에 또 비만세포가 출제되었는데요. 비만세포라고 하지 않고 마스트세포라는 또 다른 이름을 사용했습니다. 비만세포는 마스트세포라고도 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비만세포는 염증 반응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히스타민, 세로, 세로토닌을 생성합니다. 오답 문항에서는 이 비만세포가 분해돼서 지방세포로 변한다고 했는데요. 전혀 관계가 없는 내용이죠. 또한 피부 구조에서 피지선, 한선, 모세혈관 등이 어디에 위치하는지도 잘 알아야 해요. 우리가 피부에 작은 상처만 나도 피가 나잖아요. 그래서 모세혈관이 피부의 모든 층에 존재한다고 착각할 수 있지만 모세혈관은 표피가 아닌 진피에 있습니다.
피부 구조가 이렇게 두꺼운 게 아니라 진피까지 살짝만 상처가 나도 진피까지 상처가 나서 피가 나는 거죠. 손톱 주위에 각질을 이렇게 떼는 사람들이 있죠. 어, 근데 어쩔 때는 피가 안 나는데 더 깊게 잡아당겨서 떼다가 피를 보잖아요. 모세혈관은 진피에 있어요. 대식세포는 음, 일종의 대식가라고 생각해 보세요. 뭘 많이 먹냐면 백혈구의 한 유형으로서 나쁜 물질들, 즉 세포 찌꺼기, 이물질, 미생물, 암세포, 비정상적인 단백질들을 집어삼켜 분해하는 식작용 기능이 있어요. 대식, 대식세포를 통한 방어기전에는 비특이적인 방어기전과 특이적 방어기전이 있어요. 비특이적 방어기전은 선천적인 면역에 관여하고요. 특이적 방어기전은 림프구와 같은 다른 면역세포와 상호작용을 통해서 적응 면역을 시작하는 걸 가리킵니다. 오답 유형에서는 서로 엇갈리게 짝지어 놓은 것도 있으니까 주의하세요. 예를 들면 대식세포는 어쩌고저쩌고 하고 뒤에 내용이 나오는데 뒤에 내용은 머켈세포에 대한 설명인 거죠. 어디서 들어본 거다. 이렇게 막연하게 해서는 절대 문제를 맞출 수가 없습니다. 피부 구조에서는 정말 시간을 많이 투자하셔서 확실하게 공부해 놓으세요. 제이 회 기출시험입니다. 표피에서 세포, 세포 분열이 가장 빠른 세포는? 자, 여기 세포가 많이 나와 있는데 이 중에 무엇일까요? 잘 듣고 답을 맞춰보세요. 표피의 구조는 각질층, 투명층, 과립층, 유극층, 기저층이 있습니다. 각질층에는 각질세포라고 불리는 각질화세포가 있고요. 각질세포는 각질층에 죽은 각질로 채워진 편평세포입니다. 기저층의 각질 형성 세포에서 각질세포가 만들어지고 점점 수분이 말라가면서 납작해지죠. 그러면서 평평한 모양이 되는데 그게 각질층의 각질세포입니다. 표피에는 이 외에도 사 대 세포로 불리는 랑게르한스 세포, 기저층에는 keratinocyte라고 불리는 각질 형성세포, melanocyte라고도 불리는 멜라닌 형성세포, 머켈세포가 있습니다. 그럼 이 중에서 누가 세포 분열이 가장 빠를까요? 표피에서 세포 분열이 가장 왕성한 곳은 바로 기저층입니다.
각질층으로 올라올수록 세포 분열은 더딥니다. 각질 형성세포에서 새로 만들어진 애기 각질은 아주 아주 빨리 세포 분열을 하지만 각질층에 올라오면 거의 다 죽어서 탈락할 때가 된 거예요. 그러니 세포 분열이 더딜 수밖에 없어요. 기저층으로 갈수록 세포 분열은 빨라집니다. 따라서 세포 분열이 빠른 세포는 기저층에 있는 세포를 골라주세요. 다음 문제입니다. 멜라닌 색소가 형성되어 멜라노사이트에서 각질 형성세포로 이동하는데 직접 관여하는 단백질은? 어려운 문제죠. 멜라닌 형성세포, 이렇게 요렇게 수상돌기가 있는 형태로 생겼습니다. 여기 안에 세포소 기관인 멜라노좀이 멜라닌으로 가득 차게 되면 멜라닌을 주변의 각질 형성 세포로 전달하기 위해 멜라노좀이 표피층으로 길게 뻗어나간 수상돌기로 이동합니다. 멜라노좀은 물질 이동에 관여하는 세포 골격 단백질인 미세소관을 통해 멜라닌 형성세포의 수상돌기 부분으로 이동합니다. 이때 세포 내에서 미세소관을 따라 움직이는 동력 단백질이 디네인입니다. 키네신은 멜라노솜을 수상돌기 방향으로 이동시키고 디네인은 세포 안쪽으로 이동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키네신에 의해 수상돌기 부분으로 이동한 멜라노좀은 연결 단백질의 한 종류인 R, A, B, 이십칠 에이와 결합한 후 액틴 필라멘트에 부착된 미오신 브이에이로 전달되어 세포 밖으로 배출됩니다. 근육에 가는, 가는 액틴 필라멘트의 주요 구조 단백질이 액틴입니다. 액틴은 거의 모든 세포에서 공존하며 세포 골격을 형성하고 세포 내부 운동을 중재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배출된 멜라노좀은 각질 형성세포에 전달됩니다. 각질 형성세포. 이 위에 각질층이 있어요. 표피의 각질층.
따라서 문제의 답은 키네신, 디네인, 액틴입니다. 미백 화장품 원료로 흔히 사용되는 나이아신 아마이드가 이러한 멜라노좀 전달 과정을 억제하여 색소 침착을 감소시키는 미백 화장품의 원료로 이용됩니다. 내용이 너무 어렵다고요? 이렇게까지 자세히 알아야 하냐고요? 네, 저는 모르고 시험을 봤는데 붙었어요. 백 점 맞는 시험이 아니니까 좀 모르는 부분이 있고 틀려도 합격은 가능합니다. 하지만 출제 경향을 봤을 때 피부 구조와 관련해서 깊이 있게 출제되는 건 확실합니다. 피부 구조는 아주 자세히 공부하시는 게 합격권 진입에 안정적이겠죠? 앞서 말씀드린 키네신, 디네인, 액틴 외에 파, 피 에이 알 삼도 직접 관여하는 단백질입니다. 이게 없으면 멜라닌 생성을 이끌어낼 수 없어요. 멜라노사이트와 각질 형성 세포 사이에서 멜라닌 합성과 피부 색소 침착을 촉진하는 데 관여합니다. 바로 이게요. 이름이 비슷한 피 에이 알 이도 멜라닌이 각질 형서로, 형성 세포로 운반될 때 관여하는데요. 멜라닌을 합성하고 각질 세포로 이동을 촉진하여 자외선에 노출된 부분을 검게 만듭니다. 오답 문항으로는 이런 게 나왔어요. 리포폴리, 리포폴리사카라이드. <laughs> 리포폴리사카라이드는 지방과 다당류의 복합체로 세균, 특히 그람 음성균의 외막 성분입니다. 그람 음성균이 뭔지 아맞따 강의에 나오죠? 이 리포폴리사카라이드는 염증을 유발하여 독성을 나타내는 대표적인 원인 물질입니다. 염증의 사 대 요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염증의 사 대 요소 중에 하나에 대한 설명이 나왔는데요. 염증의 사 대 요소는 통증, 홍반, 부종, 발열입니다. 이런 종류의 문제는 결국 용어에 대한 이해가 있는지 판단하는 거죠. 용어는 주관식 문제뿐만 아니라 객관식 문제 해결에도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게 염증의 사 대 요소 중 무엇에 속하는지 맞춰보세요. 피부 염증의 국소 증상은 염증 부위의 혈관이 이완, 확장되고 모세혈관들의 투과성이 증가합니다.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요. 혈관이 확장되면 모세혈관이 투과성이 증가돼요. 모세혈관의 크기가 보통 때는 적혈구 한 개가 겨우 지나갈 크기예요. 그런데 혈관 내에 피가 많이 몰려와서 천천히 흐르면서 확장이 돼버리면 구멍의 크기가 커져서 백혈구나 혈장이 혈관 속으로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이때는 혈류 속도도 느려집니다. 이게 투과성이 커지게 되는 거죠. 혈액의 흐름이 염증 부위 쪽으로 증가되면 피부에 어떤 두 가지 면역 반응이 일어날까요? 네, 바로바로 발열과 홍반입니다. 발열과 홍반 과정을 거쳐 조직이 체액에, 조직에 체액이 축적되면 부종이 생깁니다. 체액 축적이라는 말이 나오면 부종이에요. 이렇게 되면 신경 말단을 자극하는 히스타민과 브래디키닌이 발출되어, 방출되어 통증이 느껴져요. 얼굴의 피부가 붉거나 피부 표면에 실핏줄이 보이는 경우 모세혈관이 확장된 피부일 수 있어요. 피부의 혈관이 피부 표면 가까운 곳까지 확장된 거죠. 특히 얼굴, 목, 머리, 가슴 부위의 피부가 붉게 변합니다. 다시 한번 외우기 쉽게 염증의 사 요소를 과정 순서대로 말씀드리면 홍반과 발열, 부종, 통증입니다. 이 요인들이 모여 염증이 생긴 부위에 기능이 떨어집니다. 기능 상실까지 일어날 수 있어요. 아맞따 강의에서 피부 부작용을 다루면서 언급된 내용이니 이 외에 다른 부작용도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겠죠? 이 회 기출문제 중 피부 구조와 관련된 부분을 중심으로 공부했습니다. 어때요? 기출문제를 보니 만만치 않은 시험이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백 점이 아니라 반보다 조금 더 맞는 시험, 육백 점 맞는 시험이잖아요. 어려운 시험인 만큼 합격한 후에도 성취감이 아주 큽니다. 이번 삼 회 시험에서 꼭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가 되시길 아맞따가 응원합니다.
이 회 시험 정말 궁금하네.
어디 가서 물어보지?
이 회 합격자들에게
아, 맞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